안녕하세요. 책으로 시너지를 내는 사람 유길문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릴 책은 부의 추월차선입니다. 네. 처음으로 부에 관련된 책은 처음으로 이렇게 공유하는 것 같은데요. 여기 이제 부제에 그런 얘기가 나오네요. 부자들이 말해주지 않는 진정한 부를 얻는 방법이라고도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저자가 MJ 드마코인데 33세의 자수성가, 너무 부럽더라고요. 예. 그리고 여기에 이제 그런 내용이 나오는데요. 30대 억만장자가 알려주는 가장 빠른 부자의 길이라고도 부제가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조금씩 조금씩 책의 에센스를 한번 공유해드리면, 일단 이 책의 핵심 메시지는 돈나무를 심어라. 다른 말로 표현하면 부자 시스템을 만들어라. 혹시 여러분들 부자 되고 싶은 사람 있나요? 그리고 부자 시스템을 만들고 싶은 사람 있나요? 이런 분들한테는 딱 안성맞춤의 책인 것 같아요. MJ 드마코는 젊은 시절에 일면 자수성가 했는데요. 30대에 이미 억만장자라고 해요. 그런데 처음부터 부자인 게 아니고 청소일도 하고 리무진 운전기사도 하면서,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운전기사를 하면서 뭔가 사람들이, 고객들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불편해하는 게 뭔가를 거기서 단서를 잡아가지고 웹사이트를 구축하고 사업을 크게 일궜다고 해요. 그리고 그러면서 어떻게 하면 진짜 진정한 부자가 되는가, 이런 부분들을 한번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중요한 게 뭐냐면 이분이 강조하는 게 우리가 선택을 하는 데 있어서 부를 이루는 데 있어서 방법이 세 가지가 있다. 인도로 갈 거냐, 아니면 서행차선으로 갈 거냐, 아니면 추월차선으로 갈 거냐. 그래서 계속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우리는 추월차선을 선택을 해야 한다. 그리고 그래야 진정한 부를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저자가 강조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도대체 추월차선이란 뭐냐? 네. 그러면 그것은 뭔가 흐름을 바꾸는 거래요. 그리고 제한 같은 걸 없애는 거고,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자세히 나와 있는데, 이제 이론적인 것들 이런 건 설명을 또 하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이제 이런 부분은 생략을 하고, 그렇다면 추월차선 여행자의 사고방식은 어떤 거냐, 한번 그걸 보니까 이런 일반 인도나 아니면 서행차선을 하고 있는 사람들하고 사고방식이 완전히 다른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부채에 대해서 인식을 어떻게 하느냐, 이것도 나오고요. 근데 부채에 대한 인식도 빚으로 나만의 시스템을 설계하고 키울 수 있다면 빚도 유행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고, 또 시간에 대한 인식도 시간은 돈보다 훨씬 더 중요한 자산이다, 이렇게 인식을 하는 게 추월차선의 사고방식이래요. 그리고 여러 가지 교육에 대한 인식이랄지 돈에 대한 인식, 아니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돈에 대한 인식도 이렇게 나와요. 돈은 어디에나 있고 충분히 있다고 생각한대. 그리고 나로 인해 감명받은 사람의 수가 곧 내가 벌어들이는 돈이다. 돈은 내가 만들어낸 가치를 반영한다. 이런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는 게 추월차선의 사고방식이에요. 근데 이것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추월차선 부의 성공 방정식이라고 하고요. 결국에는 추월차선의 법칙이에요. 근데 이게 부는 어떤 걸로 이루어지냐? 수익 플러스 자산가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분이 강조하는 게 뭐냐면, 만약에 다른 사람들처럼 살지 않으려면 다른 사람들이 하지 않을 것을 해야만 한다. 평범하게 누군가 하고 있는 것을 그냥 따라하기만 하고 그런다고 한다면 실은 그냥 평범한 삶을 살겠죠. 그리고 지금 하고 있는 삶에 만족하고 있다. 그냥 나는 이대로 좋다. 그러면 굳이 예를 들면 이 책을 읽지 않아도 되겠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기존에 내가 가지고 있던 부에 대한 인식, 그 다음에 생각, 그리고 어떤 개념, 이런 것들을 완전히 뛰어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게 이 책의 핵심이에요. 그리고 주변에 예를 들면 저도 이제 이렇게 한번 이 책을 읽으면서 이런 사람들이 생각이 났어요. 아, 어떤 사람들이 부의 추월차선을 타고 있나. 그러니까 제가 알고 있는 분들도 그런 분들이 있더라고요. 어떤 분은 태양광으로 해가지고 매달 1,000만 원씩 이상을 이렇게 수입으로 가져가는 사람이 있고요. 또 하나는 누구냐면 예전에 IMF 때 저하고 같이 근무했던 사람인데 동년배는 아니고 조금 선배인데 그분은 뭔가 깨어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다 신경도 안 쓰는 그냥 공장, 허름한 공장을 인수해가지고 지금은 완전히 예를 들면 그냥 매달 돈이 나오는 어떤 그런 시스템을 구비한 사람이고요. 그리고 저하고 절친 그 선배님이 계신데, 형님인데, 그분 같은 경우는 사업자를 아예 사업을 만들어가지고 지금은 2개를 운영하고 있는데 그분도 이 부의 차선을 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제가 이제 이렇게 유튜브를 한 지 얼마 안 되는데 제일 저는 많이 보는 유튜브 닉네임이 다니쌤이거든요. 근데 그분 같은 경우도 지금 제가 보니까 구독자가 한 26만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매달 제가 알기로는 정확히 수입은 모르겠지만 많은 수입을 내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책에 이제 저도 이제 독서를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제일 부러운 사람 중에 한 분이 김세의 작가인 것 같아요. 예. 너무 이렇게 평범하면서도 뭔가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책을 통해서 많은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아 보이고요. 그렇다면 이 책 속에 있는 내용 중에서 핵심을 한번 들어가 보면은 이런 얘기가 나와요. 돈을 쫓지 말고 필요를 쫓으라. 돈을 쫓지 말고, 돈을 쫓지 말고 뭐라고요? 필요를 쫓으라. 그러면 이 내용이 도대체 돈을 쫓지 말고 필요를 쫓으라, 이 내용의 핵심이 뭔가를 한번 들어가 보면요. 책 속에 이제 그런 게 나와요. 돈만 쫓는 것이 실은 돈을 많이 버는 것이 아니라 뭔가 필요를 쫓으라. 이 말이 뭐냐면 필요를 충족시키는 사업. 그러니까 누군가의 어떤 그런, 누군가가 지금 필요로 하고 그 다음에 어떤 문제 같은 게 있다고 하면 그 문제를 해소시켜주는 그런 사업. 그런 게 실은 핵심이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뭐냐면 돈의 속성이 그런데요. 돈은 문제점을 해결하는 사업에 끌린대요. 그리고 돈은 욕구를 충족시키고 가치를 창출하는 사람들에게 끌린대요. 이게 이제 페이지 267페이지 나오는 건데, 그래서 핵심이 뭐냐면 뭔가 누군가가 문제가 있고 욕구가 있는 것을 만약에 그것을 조금만 해소하는 게 아니라 대규모로 해소하면 많은 돈을 벌 수 있대요. 저자는 이런 부분들을 아주 강조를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것을 제가 이제 제일 좋았던 내용 중에 한 부분인데, 많은 사람들에게 이것을 할 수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부자가 될 수 있대요. 그리고 돈을 많이 벌 수 있대요. 그리고 시스템을 만들 수가 있대요. 그게 뭐냐면, 첫 번째는 기분을 좋게 해줘야 된대요. 기분을 좋게 해줄 수 있는 게 뭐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시스템이 뭐냐. 그런 사업 아이템이 뭐냐. 그 다음에 몇 가지가 쭉 나오는데, 그러면 뭔가 긍정적인 정서를 유발할 수 있는 거, 그리고 꿈과 희망을 고취할 수 있는 거, 여러 가지 한 9가지 정도가 나오는데, 저는 이 중에서 제일 와닿았던 게 뭐냐면, 뭔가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기분을 좋게 해주고, 그 다음에 문제를 해결해주고, 그 다음에 뭔가 꿈과 희망을 고취할 해줄 수 있는 게 뭔가, 이런 부분들을 생각하면서 되게 설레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책 속에서 이제 여기에서 정말로 위대한 무언가를 향한 열정을 가져야 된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저자가 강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실은 부의 추월차선 쪽의 핵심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내가 세상에 내놓을 수 있는 게 뭐냐 아니면 도대체 내가 사람들에게 세상에 내놓을 수 있는 그게 뭐냐, 핵심이 뭐냐 아니면. 그리고 그러면서 이런 이야기를 해요. 세상에 가치를 내놓는다고 한다면 진짜로 사람들에게, 사람들이 끌 만한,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진짜 중요한 아니면 가치를 내놓는다면 돈은 당신에게 자석처럼 달라붙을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실은 미래에 앞으로 5년 뒤 아니면 10년 뒤 무슨 30년 뒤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오늘이 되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하는 내용이 있어요. 오늘에 관련된 거. 그래서 이 부분을 한번 잠깐 읽어드리면, 보통 사람들이 그렇잖아요. 뭔가 완벽한 퍼펙트한 그런 타이밍을 기다리는데 그런 타이밍은 없다. 그래서 그 부분 한번 읽어드리면, 사람들은 완벽한 타이밍을 기대한다. 하지만 완벽한 시간이라는 것은 없다. 네. 언젠가는 바로 오늘이다. 오늘. 오늘은 지금이다. 지금. 지금이 중요하다. 지금. 지금이 중요하다. 일주일은 오늘이 7일 합쳐진 것이고 한 해는 365일의 오늘이다. 그러니까 결국 핵심이 뭐냐면 오늘이야말로 당신이, 여러분들이 가진 전부다. 오늘이 진짜 중요하다. 오늘을 멋지게 살아라. 자, 그런 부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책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제목을 한번 공유해 드릴 게 뭐냐면, 어떤 장이 있냐면요, 돈이 저절로 따라오는 영향력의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 궁금하시죠? 돈이 저절로 따라오는 영향력의 법칙? 그게 도대체 뭘까? 네. 돈이 저절로 따라오는 영향력의 법칙, 그게 도대체 뭘까? 궁금하시죠? 네. 근데 이게 뭐냐면요, 저도 이제 이 부분을 유심히 봤는데, 이 핵심은 뭐냐면, 순익이라는 게 뭔가 성과를 내는 게 판매 개수 있잖아요. 그 규모하고, 판매 개수는 규모인 거잖아요. 단위당 이익, 이익은 여기서 이제 저자는 중요도라고 했어요. 판매 개수는 규모고 단위당 이익은 중요도인데, 이것을 만약에 곱하기를 할 수 있다 그러면 그러면 엄청난 시너지가 날 거다. 이게 바로 돈이 저절로 따라오는 영향력의 법칙이다. 이 영향력의 법칙이, 돈이 저절로 따라오는 영향력의 법칙이 궁금하시면 책을 한번 이게 한 6장 정도 이렇게 펼쳐지는데요. 이 부분을 나중에 여러분들이 정독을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마지막으로 초고속으로 돈을 벌고 불리는 방법이 있대요. 근데 그게 뭐냐 하면, 이것도 아까 있는 내용하고 조금은 비슷한데 어떤 거냐 도대체? 이런 이야기를 해요. 추월차선 부의 방정식의 핵심은 최고 한계 속도, 즉 제품의 판매 가능 수를 거의 무제한으로 잡는 거다. 그러면 수익 역시 무제한에 가깝게 커질 수 있다. 그러니까 최대 한계치는 당신의 제품이나 서비스가 판매되는 시장에 의해 결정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시스템을 어떻게 만들 거냐. 그러면 제품의 판매 수를 거의 무제한으로 잡을 수 있는 게 뭐냐. 그래서 이 저자가 시스템을 이야기할 때 여러 가지 중에서 이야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인터넷 쪽의 사업을 이야기해요. 그 다음에 뭐 임대 시스템이랄지 아니면 콘텐츠 시스템, 유통 시스템, 그리고 인적자원 시스템 이런 걸 이야기하는데 저자가 가장 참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는 인터넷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 책의 핵심 메시지는 뭐냐면 뭔가 부자가 되고 싶은 사람, 부자 시스템을 만들고 싶은 사람에게 뭔가 부자 시스템을 만들어라! 그런데 부자 시스템이 멀리 있지 않다. 이 책을 한 권만 제대로 띄면 여러분들은 부자가 될 수 있다. 이런 얘기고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책 속에 있는 내용 중에서 저한테 제일 임팩트 있게 다가온 내용을 공유해드리면 페이지 251페이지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 저도 이제 책을 수도 없이 많이 읽었는데 책에 관련된 내용을 이야기해서 저도 흥미로웠거든요. 근데 흥미 있는 사람은 책을 그냥 읽는데요. 그런데 헌신하는 사람은 그 책을 50번 응용한대요. 다시 한번 읽어드리면 여러분들 한번 메모해도 좋을 것 같아요. 흥미 있는 사람은 책을 읽지만 헌신하는 사람은 그 책을 50번 응용한다. 여러분들은 예를 들면 시스템과 사업에 진정으로 헌신하고 있느냐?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 내 시스템에 지금 헌신하고 있느냐? 한 번 정도 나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부의 추월차선 유익하셨나요?
그렇다고 한다면, 이 책이 유용했다고 한다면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혹시 고민 있으신 분들은 댓글 한번 달아주시면 그 내용을 한번 제가 잘 읽고 거기에 맞는 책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